강아지다. <laughs> 말하는 강아지.
가자.
인도로 가자, 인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냥 이쪽으로.
다인아.
이쪽으로.
이거 내 가방에
뷔페.
아, 이뻐. 아유, 무서워.
암냠냠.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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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맛있어? 음, 먹어봐. 음. 음. 음.
아유, 맛있어.
아유, 행복해. 아유, 행복해요. 너무 좋아.
암,
해봐. 아니, 난. 음.
엄마도 보여줘, 무서운 표정. 어, 무서워. 엄마, 아빠, 이.
엄마 딸, 아빠 딸, 아빠 딸. 아유, 행복해. 아유, 좋아라.
다인아, 다인아, 다인이 맛있어? 맛있어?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아유, 맛있어. 왜?
다인아, 다인아?
다인아.
뭐요? 공부하다가. 아우, 졸려.
다인이 얼굴 뒤로, 고개 뒤로 해서 자, 그러면.
똑바로 잡아.
얼굴 뒤로. 원래 딱 듣는데. 고개 뒤로. <laughs>
어구, 옳지.
고개.